오늘은 명랑핫도그 인창점에 있는 감자핫도그입니다. 이게 이거 하나 사고 어, 여기는 지금 체다치즈 핫도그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이거 두 개 사서 집에 가서 떡볶이에다가 치즈 넣어서 같이 먹을 겁니다. 치즈 뿌려줄게요. 뭐요? 그다음에 이렇게 파마산 치즈가루. 치즈 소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명랑핫도그, 명랑 감자핫도그랑 어, 엄마가 집에서 만들어주신 떡볶이랑 떡, 치즈 떡볶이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음! 이렇게 치즈랑 어묵이랑 감싸서 핫도그에다가 먹어보겠습니다. 떡볶이 국물에다 찍먹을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신라면 좀, 여러분 엽떡이랑 신라면 중에서 뭘 좋아하세요? 저는 신라면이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신라면은 그렇게 맵지도 않고 순한맛 단계별로 있, 있으니까 괜찮은데 엽떡은 좀 그게 있습니다. 어, 너무 매운맛이 있어서 잘 못 먹겠습니다. 이 안에가 이 소세지가 되게 크고 이거는 뭐, 어, 아까 말씀하신 이거는 감자입니다. 감자. 이거, 이건 뭐냐면 소금이 아니라 설탕입니다. 설탕, 설탕. 여기 좀 묻어서 물티슈 닦겠습니다. 매운맛을, 매운맛 되게 못 먹어요. 엽떡, 엽떡 초밥맛 아시죠? 그거 진짜 잘 못 먹어요. 이거 이 떡볶이 오늘 엄마가 좀 덜 맵게 한 거예요. 여러분들 다음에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